할렐루야. 잠시 기도하고 오늘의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는 힘이 없으나 주님은 능력이 무한하시고 우리는 때로 질병에 걸리고 연약하나 주님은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시며 또 치유하시며 또 모든 능력을 가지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어리석고 장래일을 다 알 수 없으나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고 주관하시고 다스리시오니 우리가 주님의 은혜 앞으로 나가며 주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넓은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의 용서를 힘입어서 그 은혜로 인해서 저희가 넓은 마음을 가지고 또 용서하는 마음을 가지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그 사랑을 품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때로는 고통 가운데서도 인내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사 그 나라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시간도 저희들의 심령을 붙들어 주시고 또 말씀으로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서 13장 20절에서 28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오직 내게 이 두 가지 일을 행하지 마옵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얼굴을 피하여 숨지 아니하오리니 곧 주의 손을 내게 대지 마시오며 주의 위엄으로 나를 두렵게 하지 마실 것이니이다. 그리하시고 주는 나를 부르소서. 내가 대답하리이다. 혹 내가 말씀하게 하옵소서. 주는 내게 응답하옵소서. 나의 죄악이 얼마나 많으니까 나의 허물과 죄를 내게 알게 하소서. 주께서 어찌하여 얼굴을 가리시고 나를 주의 원수로 여기시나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날리는 낙엽을 놀라게 하시며 마른 건불을 뒤쫓으시니이까? 주께서 나를 대적하사 괴로운 일들을 기록하시며 내가 젊었을 때에 지은 죄를 내가 받게 하시오며 내 발을 착오에 채우시며 나의 모든 길을 살피사 내 발자취를 점검하시나이다. 나는 썩은 물건의 낡아짐 같으며 좀먹는 의복 같으니이다. 네, 예. 예. 여러분 혹시 소송이나 재판에 휘말린 적이 있습니까? 예, 저도 뭐 그런 적은 없는데요.
이 재판을 여러 번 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 기간이 금방 끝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그 심리적으로 소진이 되고 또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고 합니다. 또 그 기간 동안 뭐 다른 일도 이제 여유롭게 하지 못하고 또 그것에 집중하다 보니까 또 이제 마음도 쇠잔해지고 이렇게 하는 것이죠. 누군가 나에게 소송을 걸어온다면 이것을 또 이기기 위해서 또 내가 변론을 해야 되고 또 뭐 변호사도 사야 되고 또 뭐 재판 기일에 있어서 뭐 여러 가지 준비도 많이 해야 되고 뭐 각종 뭐 서류들도 준비해야 되고. 그런데 욥은 자신이 일어난 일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내게 일어난 이 모든 일이 하나님 안에서 일어난 일이라는 것을 인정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는다면 나에게 이러한 문제가 일어나지 않을 텐데 나는 지금 어떤 사유에서인지 기소를 당했다. 정확한 것이죠. 사단 마귀가 욥을 기소했습니다. 욥을 고소했습니다. 욥의 인생 자체가 사기다. 욥의 인생 자체가 거짓이다. 왜냐고요? 하나님이 욥을 자랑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랑의 수준만큼 욥이 사는 것이 아니고 욥은 하나님이 주신 축복 때문에 그 결과로서 하나님께 충성을 다하고 신실한 삶을 사는 것이지 욥 자체가 욥이 그렇게 의로운 삶을 살지는 않았습니다. 욥의 신실성을 이제 공격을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보증한다. 그건 잘못된 것이다 라고 이 사단이 집요하게 공격을 하는 겁니다. 그래? 그러면 증명을 해봐. 그래서 이제 그 근거들을 찾아가는데 이제 욥의 모든 것을 오늘날로 말하면 압수해 버립니다. 예. 오늘날로 말하면 이제 다 잡아놓은 거죠. 재산을 동결시키고 그 다음에 또 가족들도 다 이제 파산시키고, 오늘날로 말하면은. 그리고 이제 욥은 착고에 채워진 것처럼 그렇게 됐다. 스스로 그렇게 고백을 하면 꼼짝달싹하지 못하게 되었다. 여기 보면은 이제 욥이 그런 용어를 쓰고 있습니다. 18절에 내 사정을 보라, 내가 내 사정을 진술하였거니와 내가 정의롭다 함을 얻을 줄 아노라. 나와 변론할 자가 누군가? 내가 잠잠하고 기운이 끊어지리다. 예. 내 사정을 진술했다. 내 이야기를 이렇게 진술했는데, 나는 확신한다. 무죄임을 확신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찌해서 나를 이렇게 나의 변론권을 잘 보장해 주지 않습니까? 마지막 내가 이거 할 말을 하고 이제 마지막 심판을 받아서 내가 벌을 받는다면 당연히 내가 받겠습니다. 그렇지만 나의 변론할 수 있는 권리를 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인생을 하나님 앞에, 자, 네가 한번 변론해봐. 네가 너의 삶을 한번 하나님 앞에서 이야기해봐 라고 했을 때 욥처럼 과연 떳떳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아, 나는 이렇게 정말 괴롭게 살았지만 하나님에게 정직하게 살려고 했습니다. 최소한. 그리고 악을 행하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나는 무죄를 주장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있을까요? 근데 욥은 담대하게, 이거는 하나님이 특별히 나를 이렇게 문제 삼는 것이다. 나는 무죄를 주장한다. 그렇지만 나는 더 이상 살고 싶지 않다. 네. 나는 마지막 할 이야기를 정말 하고 싶다. 다만 소원이 뭐냐면 이 두려운 공포에서 풀어줘라. 내 변론할 자유를 줘라. 이 족쇄, 이걸 풀어달라는 겁니다. 그것이 오늘 욥의 기도입니다. 이 두렵게, 첫 번째는 나를 압박하지 말아 주십시오. 두렵게 하지 말아 주십시오. 예, 너무 무서우면은 하고 싶은 말도 쏙 들어가는 것이죠. 또 이제 여기 보면 욥의 기도가 이 두 가지 일을 행하지 마옵소서. 주의 얼굴을 피하여 숨지 아니하오리니 주의 손을 내게 대지 마시오며 주의 두려움으로 위험으로 두렵게 하지 마시옵소서. 예. 예.
두렵게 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27절에 보면 내 발을 착고에 채우시며 나의 모든 길을 살피사 내 발자취를 점검하시나이다. 그러니까 모든 걸 수색한다 이 말입니다. 내 삶에 다. 그랬을 때 여러분, 아, 나는 떳떳해. 물론 어떤 사람들은 나는 잘못도 있고 후회도 하는 일도 있지만 내 길을 갔어, 예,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죠. 나는 후회 없이 살았어. My way를 갔어 라고 주장할 수 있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과연 누가 떳떳하게 욥처럼 나는 무죄를 주장합니다 <laughs> 주장합니다 이렇게 변론할 수가 있을까요? 지금 욥을 변론할 수 있는 사람은 또한 아무도 없습니다. 욥의 친한 친구들마저 욥, 야, 네가 잘못한 거 있으면은 정직하게 이야기를 해야 내가 이제 너를 위해서 변론해 줄 수 있어. 너는 분명히 뭔가 문제가 있지 않느냐. 이렇게 욥의 친구들을, 세 명의 친구들은 이제 욥에 대해서 의심의 눈초리를 이제 거두지가 않습니다. 그렇지만 욥은 기도합니다. 주님, 내가 이렇게 주님 앞에 편안하게 변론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예, 예수님도 죄는 없으시지만 이렇게 억울한 일을 당했죠. 예수님과 욥을 비교하기에는 그렇지만 예수님은 각종 모함과 실질적인 위협을 당해서 십자가에 매달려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를 이제 끌고 가죠. 그리고 모진 고문을 당하고, 예. 그리고 또 그것을 무죄를 이제 강력하게 나는 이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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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것을 이제 강력하게 주장하기보다는 그냥 팩트, 사실만 이야기할 뿐입니다. 예. 그리고 그 결과에 대해서도 이제 구차하게 이렇게 이야기해 살고 싶습니다. 내가 한 것은 그저, 예, 정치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왕을 인정하는 것도 부정하는 것도 아니고 유대 종교에 대해서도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이야기도 할 수 있지만 이제 그런 변명의 말을 하지는 않습니다. 예수님은. 그리고 당당하게 예수님은 할 말씀을 하시고, 그리고 내가 너를 놓을 권세도 있고 빌라도가 또 잡을 권세도 있는데 죽일 수도 있는데 왜 이렇게 말을 안 하느냐? 네가 참으로 유대인의 왕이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 <laughs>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죠. 예수님께서는 이제 하나님의 아들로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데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역 안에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고 또 자발적으로 기도하시면서 그 길을 가셨습니다. 그런데 이 욥은 이제 마지막에 이제까지 의문을 풀고자 했던 겁니다. 이 세상에 일어나는 곧 그 자기에게 닥친 고난과 까닭없는 고난과 이제 정의, 이제 이 세상에 어떤 정의가 잘 행해지지 않는 여러 가지 문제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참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 하나님께 드리고자 했던 것입니다. 예, 어쩌면 욥의 친구들의 이야기가 일반 사람들에게는 거의 적용될 수도 있습니다. 예. 깨끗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만약 하나님이 우리 잘못을 찾으신다면 우리 누가 감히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많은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확신해야 됩니다. 확신이. 왜냐하면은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종종 잊어버리고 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대항을 하고 우리가 잘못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오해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잘못을 받을지언정, 잘못함으로 인해서 벌을 받을지언정 하나님의 은혜를 확실해야 됩니다. 감옥에 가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확실하고 또 내가 때로는 지은 죄보다 가볍게 정말 무겁지 않게 살아가고 있다면 하나님, 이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죠. 이거 디모데전서 1장 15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을 위해서 이 땅에 임하셨도다. 내가 죄인 중에 괴수다. 이렇게 이제 사도 바울은 아들과 같은 제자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예. 주께서 죄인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예. 그렇지만 이 사도 바울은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그렇게 큰 그 죄를 진 것 같지는 않아요. 법대로 살려고 노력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사도 바울이 깨달은 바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 하나님의 역사를 몰랐던 것, 이것이 죄고 나는 거기에서 가장 큰 죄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세상의 법만 안다고 그래서 그 법을 이용해서 다른 사람을 공격하고 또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고 그 법을 피해가면서 자기는 의롭다고 그 법을 이용해서 악용해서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또 다른 법, 하나님의 법이 있다. 하나님의 법은 오늘 말씀드린 대로 은혜의 법이다. 예. 죄와 내가 한 가지 법을 깨달았노니, 예. 이 법은 곧 성령의 법, 곧 우리를 영원히 살게 하는 성령의 법, 하나님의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나를 해방하였도다라고 사도 바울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여전히 죄가 있죠. 저 자신을 돌아볼 때도 죄가 있고 또 우리 환경을 볼 때도 또 죄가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다른 사람보다 부족한 부분도 많이 보이지만 그것을 주님께서는 생명의 성령의 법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런 부족함이라든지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헤쳐나가기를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법으로 우리에게 특별히 주셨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생명의 성령의 법을 알지 못하면 눈에는 눈, 이에는 이, 항상 이것으로만 살다 보면 우리 자신도 다른 사람에게는 눈에는 눈인데 우리 자신에게는 또 적용하지, 스스로 나 자신에게는 적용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내가 다른 사람에게 때로는 상처를 주고 또 피해를 주고 그런 걸 잘 모르고 살아가는 것이죠. 그렇지만 다른 사람이 나에게 상처를 주면 꼭 법을 이용해서 갚으려고 하고 또 이제 또 해를 입히면은 꼭 그것을 되갚아 주려고 하는 그런 습성이 우리에게는 있는데, 그것으로 인하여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그리스도의 용서와 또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잠시 잠깐 우리는 욥처럼 인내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인내해야 될 기간에 우리는 사도 바울의 확신과 같이 생명의 성령의 법을 붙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야고보서 5장 11절에 보라, 인내하는 자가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우리는 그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또 자비하시니라. 예, 주님께서는 가장 자비하시고 또 인내하는 자를 우리는 복되다 하기 때문에 한 것은 하나님은 또 넉넉히 우리에게 아름다운 보상을 주신다는 사실을 또 꼭 기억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때로는 까닭을 알지 못하는 고통과 또 고뇌 속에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때로는 마음이 놀라고 또 공포스러우며 내 발을 조금 더 움직이지 못하는 것과 같은 두려움 속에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여 도와주셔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에 찾아오시는 경험, 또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살려주시고자 하는 성령의 은혜를 붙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는 때로 한 호흡만치도 못한 날아가는 그런 바람에 날아가는 잎사귀와 같은 존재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으시고 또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우리에게 마른 막대기와 같은지라도 생명을 주시고 또 싹이 나고 꽃이 피게 하실 분이 하나님이시오니 저희들의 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죽은 것과 같은 저희들의 삶 속에 다시 성령의 생명으로 거듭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그 생명의 법을 믿음의 눈을 뜨고 바라볼 수 있도록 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율법의 눈으로 정죄하고 스스로도 괴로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성령의 법으로 하늘나라의 소망을 품고 승리하는 모든 성도들 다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